안녕하세요. 어, 스테빈스의 오피스텔 이야기 지금 여덟 번째 아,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요새 저랑 같이 그 투자 상담 중이신 어떤 교수님이 좀 여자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 저보다 좀 연배가 좀 많으세요. 근데 그분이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어, 좀 너무 허접한 거 아니냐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뭐 왜냐면 교수님들도 요새 코로나 때문에 다 개인 방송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저보다 연배도 많으신 분인데 뭐 뒤에 뭐 천도 놓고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뭐 어쨌거나 저는 뭐 허접하지만 알찬 방송을 모토로 일단은 그냥 가고요. 어, 지금 구독자 수가 한 백이십, 백삼십 되는 것 같은데요. 오백 명 정도 넘어가면, 왜냐면 예의가 아니니까 그거는. 아, 그렇다고 적은 분들한테 예의다 그거, 그거, 그런 뜻은 아니고요. 한 오백 명 정도 넘어가면 그 교수님이 가르쳐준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남들처럼 조금 이렇게 화질이 좀 개선되고 뭐 방식도 좀 틀려지는 그런 게 있어서 뭐 그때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이번 방송을 찍는 이유는 어제 저희가 그 임대관리업체, 여러분들 그 투자하실 때 보면은 오피스텔 뭐 오 년 임대보장, 십 년 임대보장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뭐 그런 업체분이 한번 오셔가지고 뭐 좀 얘기 좀 하다가 보니까 아, 역시나 또 잘못된 내용이 전해지고 있구나. 그래서 이분이 좀 거꾸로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거를 고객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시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잘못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뭐 큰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또 궁금해하시는 보증보험 의무가입과 관련해서 과연 내가 가입해야 되는 금액이 얼마이고 뭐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정리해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 보증보험에 관련돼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증보험을 가입할 때 기준금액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 감정평가 금액을 반영하는 방법과 어, 고시가, 국세청장 고시가를 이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아까 얘기한 그 어저께 온 임대관리업체 직원분들은 이걸 거꾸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정평가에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라고. 그래서 좀 이따 나옵니다. 그 무슨 얘기인지 했는데 사실은 보시면 알겠지만 감정평가는 그대로 받아들이고요. 고시가에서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이 이제 개정이 돼서, 어, 작년 팔월 십팔일부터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증 대상액이라고 돼 있는데요. 보증 대상액, 어떤 거, 얼마, 어떤 금액을, 어, 보증으로 해야 되느냐, 그건데요. 어, 담보권이 설정된 금액과 임대 보증금을 합한 금액에서 주택가격의 백분의 육십에 해당하는 금액. 지난번에 그 찍었더니 어느 분이 그 글씨가 잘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자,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자, 다시 보이시죠? 담보권이 설정된 금액과 임대 보증금을 합한 금액에서 주택가격의 백분의 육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뺀 금액이라고 했는데, 어, 뺀다고 하면 저희가 좀 안, 안 와닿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밑에 정리했습니다. 결국은 담보권 설정 금액과 임대보증금을 합친 금액이 주택가격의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이 생겼을 때 그 초과하는 금액, 이거를 보증 대상으로, 보증 대상액으로 한다는 거고요. 그 밑에 보면은, 어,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보증 대상액, 어, 여기 보면 주택가격의 산정 방법. 아까 이 위에서 보면은 주택가격, 여기 주택가격의 육십 퍼센트를 초과한다는데 이 주택가격이 그럼 뭐냐 했을 때 주택가격의 산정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감정평가액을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공시된 가격인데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은 있다 그랬죠. 근데 그 오피스텔은 없기 때문에 여기 준주택, 오피스텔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준주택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소득세법 구십구 조 일 항 일 호 다목, 여기에 보면 다목을 쳐보면은, 어, 상업용, 아, 오피스텔 및 상업용 건물이라 나와서 여기 이제 쉽게 말하면 국세청장 고시가를 말해요. 근데 이것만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이 국세청장 고시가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고시하는 비율을 곱하여 산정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자, 주택가격, 아까 말한 주택가격은 첫 번째 감정평가 금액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국세청장 고시가에다가 국토부 장관이 고시하는 비율을 곱해서 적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국토교통부 장관 고시 비율인데요. 이 표에 있는 거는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해당이 없어서 제가 이거 설명 안 드리고요. 자, 소득세법 아까 말씀드렸죠. 제구십구 조 일 항 일 호 다목에 따라 국세청장이 매년 산정 고시하는 기준시가라고 있는데, 요게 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피스텔 및 상업용 건물에 대한 거예요. 이 다목이. 그래서 이렇게, 어, 국세청장이 고시하는 가격에서 적용 비율은 백이십 퍼센트를 하겠다. 이게 고시 비율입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산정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나와 있는데 이쪽 편이 그 감정평가로 했을 때 금액이고요. 이쪽이 이제 기준시가를 적용했을 때 금액으로 나눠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강서구청 파크뷰 에버 A타입을 가지고 국세청장 고시가가 단위 면적당 사백오십이만 이천 원 나온 거를, 어, 공급 면적으로 곱해가지고 제가 가격을 산정했는데, 일단은 저희가 일억 오천팔백팔십이었는데 일억 육천으로 잡았어요. 기준가를. 일억 육천일 때는 어떻게 나오냐. 자, 감정평가를 하게 됐을 때 지난번 우리 집단대출할 때 보니까 어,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어, 분양가의 구십 퍼센트 정도 했었고 새마을금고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 했는데, 지금은 제가 봐도 여기 주변이 올랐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높지 않을까 해서 구십오 퍼센트 일단 잡아봤어요. 그럼 일억 육천일 때 감정평가는 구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일억 오천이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일억 오천이백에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은 구천백만, 어, 이십만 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국세청장 고시가는 제가 그 단위 면적당 사백오십이만 이천 원을 곱했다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A타입 같은 경우는 일억 이천팔백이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그래서 아까 봤던 이 금액이다. 고시가에다가, 어, 국토부 비율 백이십 퍼센트를 했을 때는, 어, 일억 오천삼백팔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금액의 육십 퍼센트, 그럼 구천이백삼십만 원이 되는데, 이걸 보고 이걸 계산해 보셔도 참, 야, 절묘하다. 이 두 가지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죠? 구천백, 구천이백. 그래서 어떤 거를 하더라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편하게 가시는데요.
자, 감정평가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감정평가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아마 파크비에버 같은 경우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 그 정도 나올 건데요. 이거는 신축으로서 국세청장 고시가가 없을 경우 적용을 해야 되고요. 없으니까 뭐 할 수 없죠. 감정평가 받아야 되죠. 아까 방법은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어, 감정평가냐 아니면 고시가냐. 그래서 고시가가 없을 경우는 당연히 감정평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국세청장 고시가는 모든 전국의 모든 오피스텔에 다 고시가 되는 게 아니고요. 어, 거의 규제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도권, 경기, 인천, 뭐 세종시, 그 다음에 오 대 광역시 이런 쪽만 나오기 때문에 그게 나오지 않는 지방의 경우에도 감정평가를 사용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강서구청 파크비에버 담보대출 받으신 분들이 좀 계신데요. 월세는 아마 대부분 많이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좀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요. 자, 보증보험을 받는 그 보증보험 의무가입이잖아요. 근데 이 보증보험의 그 업체가 허그하고 저기 서울보증보험이 있는데, 허그에서는 담보비율이 육십 퍼센트 초과되는 주택은 받아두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시는 분들은 유월까지 담보비율 육십 퍼센트 이하로 맞춰야 됩니다. 근데 이 육십 퍼센트가 뭐냐면 채권 최고액 기준이에요. 그래서 채권 최고액은 실제 담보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대출금이 오십 퍼센트 정도 돼 있어야 돼요. 한 팔천만 원 정도, 실제 빌린 돈이 팔천만 원 정도 되면은 이게 아마 등기부상에는 구천육백만 원으로 돼 있을 겁니다. 아, 이 정도 돼야지 보증보험이 이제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근데 이 실제 대출금 이렇게 되면은 보증보험은 의무가입 대상이 되는데 채권 최고액이 일단 구천육백이 되잖아요. 아까 보신 자 여기 뭐 고시가로 해도 구천이백이 넘어가면 가입해야 되고 감정평가로 해도 구천백이 넘어가면 가입해야 되는데 이 자체에서 일단 구천육백만 원이 넘어가니까 요걸 맞춰 놓더라도 이, 이때부터는 뭐 보증금 오백이든 천이든 무조건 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입을 안 하려면 실제 대출, 대출금을 육천육백만 원 이하로 설정해야지, 요거에 이십 퍼센트를 더하면 요게 팔천만 원 정도 나와요. 여기에 이제 육천육백을 실제 빌렸을 때는 은행에서 이십 퍼센트를 더해가지고 설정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팔천만 원이 나오니까 자, 보증금 천만 원 정도의 월세는 보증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음, 상황이 됩니다. 자, 보증보험 의무가입 위반 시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아주 처벌이 되게 강력합니다. 물론 뭐 계도기간이 좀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어, 파크비에버 계약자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이후 갱신하는 계약이라든가 아니면 또는 신규 계약 체결할 때 적용되니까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어, 작은 계약도 일단 상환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좀 잘, 음, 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감사합니다.